안녕하세요. 사람을 더 건강하게 인강한의원 최서우 원장입니다. 오랜 시간 머리떨림을 치료하다 보니 본인의 머리떨림 치료를 위해 내원하셨다가 가족분들도 함께 치료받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왜 그럴까 곰곰이 생각해 보면 머리떨림의 치료 과정이 단순히 외부에 드러나는 증상의 치료 과정에 국한한 것이 아니라 병의 본질적인 부분까지 치료하는 전체적인 치료이다 보니 그 과정을 지켜보시는 분들의 신뢰를 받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머리떨림의 한방치료가 추구하는 목표에 대해 찬찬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머리떨림의 한방병명은 풍두선입니다. 여기서 풍은 말 그대로 바람풍입니다. 그렇다면 바람은 어떤 의미로 해석해야 할까요? 자연계에서 부는 바람의 가장 큰 원인은 기압 차이입니다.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부는 바람은 부족한 부분을 메꿔주는 역할을 합니다. 반대로 생각하면 부족한 부분을 채워서 균형을 이루기 위해 바람이 일어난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머리떨림이 생기는 이유도 여기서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 몸에서 균형을 맞추기 위해 일으키는 바람이 떨림이라는 형태로 나타난다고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인체는 나이가 들수록 순환시키는 원기가 떨어지고 채워주는 물질도 부족해지면서 불균형이 발생합니다. 이러한 불균형을 가장 민감하게 느끼는 장기가 다량의 에너지와 정혈을 소비하는 뇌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불균형을 해소하기 위해 떨고 흔들어서 소통하여 부족함을 채우고 균형을 맞추려는 노력이 풍두선, 즉 머리떨림의 형태로 나타납니다. 여기서 바람이 일어나지 않게 하는 방법도 따라옵니다. 소통하는 길을 잘 열어주고 부족한 부분을 충분히 채워주면 우리 몸에서 바람이 일으킬 이유가 저절로 없어집니다. 소통하는 길을 열어주는 치료는 침과 약침, 추나요법을 통하여 경직된 뒷머리, 목, 어깨, 척추를 풀어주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채워주는 치료에서는 체질에 따라 부족해지는 부분이 달라지므로 보다 상세한 변증이 필요합니다. 혈이 부족하여 뇌로 가는 혈류가 충분치 않은가, 기가 허하여 머리까지 혈액을 제대로 보내주지 못하는가, 신장이 약하여 뇌척수액의 생성과 순환이 모자라지 않은가를 정확하게 살펴서 치료해야 합니다. 이러한 체질에 따른 허증은 단기간에 형성된 것이 아닙니다. 일생을 거친 과로의 결과에 의한 것으로 보충하는 기간도 충분히 가져야 하는데 그 첫 단추를 잘 채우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방향이 틀리면 시간이 지나도 원하는 만큼의 효과를 얻기 힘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대신 방향만 정확하면 건강이 좋아지면서 떨림의 개선이 확연히 나타납니다. 결국 몸이 좋아져야 머리떨림이 치료된다는 뜻으로 머리떨림은 건강 상태를 나타내는 신호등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머리떨림에 대한 한의학적 해석 및 치료 방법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머리떨림으로 내원하시는 분들에게 설명드릴 때는 꼭 체질을 판별해서 그에 맞추어 머리떨림이 생긴 기전과 치료 원리에 대해서 하나하나 말씀드립니다. 머리떨림은 외부 치료도 중요하지만 원인 치료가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머리떨림으로 고민하고 있다면 한방으로 치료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이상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